칠월 십일일 금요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의 마음을 또 적시고 우리에게 뜻하지 않은 은혜가 임하는 귀한 새벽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아멘. 오늘은 영적인 성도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삶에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문제에 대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하나님의 열심과 상관없이 나의 안전한 삶을 살아가고 그렇게 안일한 삶을 추구하는 것은 영적인 게으름뱅이가 되는 길임을 함께 나눴습니다. 영적인 게으름뱅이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나의 삶을 통하여 복음이 흘러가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은 그리스도를 내 삶에 실현하는 성도들의 삶은 과연 어떤 삶이어야 하는가, 이것에 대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집에는 오늘 묵상의 서두를 이렇게 열어가고 있습니다. 성도의 삶의 동기는 자신의 뜻을 구현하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이어야 합니다. 문제는 어떻게 예수님을 알아갈 것인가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성도들은 삶에서 일어나는 우연을 믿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이 다가올지라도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아가는 과정임을 굳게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여정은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과정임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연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뭐 나에게 일어난 그 모든 일들이 어, 우연으로 생각합니다. 아, 우연히 일어난 것이겠지. 우연히 일어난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성도는, 저와 여러분은 다릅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일을 단순한 우연히 어, 여기지 않고요. 성도는 그 모든 일들이 아, 이것을 통해 내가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겠구나. 내가 이 삶의 여정들을 통해서 아, 오늘 이런 하나님을 알아가는구나. 이렇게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과정으로 여긴다는 것이죠. 내 삶에서 갑작스럽게 찾아온 고난도 유익이라 고백하는 것이 성도의 자세입니다. 반대로 생각지 않게 찾아온 축복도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지루한 일상이든 갑작스럽게 내 삶에 나타난 깜짝 이벤트와 같은 일이든 성도라면 이런 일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일어난 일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그리고 다 이해할 수는 없고 다 알 수는 없을지라도 아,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지금도 내 삶에 이런 일들을 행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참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십니까? 어제도 묵상을 하면서 제가 이제 우주의 크기에 대해서 이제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제 별들을 막 행성 크기를 비교하고요, 우주가 얼마나 큰지를 보니까 어, 너무 놀라운 거예요. 영상으로 나누고 싶었는데 정신이 또 없으실까봐 <laughs> 제가 준비는 하지 않았지만, 여러분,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작고 작은 나를 기억하시고 돌보시는가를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닫게 됩니다. 찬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나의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하루 만에 지었다 피었다 지는 꽃과 같은, 아니 꽃보다 더 못한 정말 먼지와도 같은 나를 향하여 아주 세심한 계획을 가지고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하나님의 귀한 은총을 입고 계신 분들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도 아주 세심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왜 이런 아픔과 고난을 허락하셨는가 이해가, 이해가 되지 어, 않으시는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통하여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더 알게 하고 싶으셔서 이 모든 일들을 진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겪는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이 선명하게 드러나고, 아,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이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되어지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동산 사역을 하면서 많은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기도를 하다 보니까, 아, 하나님이 이 가정에 아, 이렇게도 사역하시는구나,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어, 직간접적으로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한 달 전쯤 한 가정의 장례를 치르며 경험한 하나님의 이야기를 잠깐 나누려고 하는데요. 한 집사님에게 연락이 왔어요. 아버지가 이제 얼마 안 남으신 것 같은데 어, 평생 동안 예수를 모르고 사셨던 분이라 어, 영접 기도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제가 당장 가겠습니다. 근데 저에게 당부하시기를, 아, 우리 아버님이 평생 교회를 거들떠도 안 보던 분이라 아, 목사님 매몰차게 거절당하실 수도 있다고 상처받지 마시라고 하면서 신신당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알겠다고 기도하고 어, 차병원 팔 층에 있는 휴게실에서 잠깐의 만남을 가졌습니다. 아버님의 눈을 보면서 어, 제가 경험한 하나님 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어, 영접 기도를 했습니다. 감사하게도 너무나 영접 기도를 잘 따라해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기도를 해드리는데 어, 눈시울을 이제 붉히시면서 아, 처음 목사와 처음 대화해 본다고, 나 교회도 안 믿고 목사도 안 믿었는데 아, 신뢰가 간다고 하면서 눈시울을 막 붉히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이십오 시간 있다가 어, 하나님 품에 안기셨는데 이제 장례 절차가 남았어요. 그 어머님이 대단한 불교 신자였다고 합니다. 이 또 집사님의 걱정이 이어지는 거예요. 목사님, 기독교 장례를 못할 것 같아요. 상처받지 마세요 하면서. 그런데 어머님은 대단한 불교 신자고 또 자녀들 중에는 천주교, 뭐 기독교, 종교 대통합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 어떡하지? 뭐 사십구 제를 지내느니 마느니 막 하, 하면서 염려하셨는데 그때 어머님이 딱 정리해 주셨어요. 이번에 기독교 장례로 한다. 정리를 해주셔서 어, 저희 감사하게도 입관과 또 발인과 어, 봉안까지 잘 마치고 왔습니다. 또 더 감사한 것은 어머님이 그 장례 이후에 계속 우리 만나교회에 오셔서 함께 예배를 드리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타이밍은 정말 완벽하시구나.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이토록 일하시는가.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신 영혼들을 찾으시기 위해 쉬지 않고 지금도 일하시는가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와 같이 이렇게 작은 우리를 위해서 세심하게 계획하시고 일하시는구나. 평생 주님을 등지고 살았던 그 한 영혼을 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시고 다 찾으신다는 것이 정말 놀라울 따름이었습니다. 어, 그 말씀이 생각났어요. 시편 팔 장 팔 편 사 절 말씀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쁨 받을 만한 일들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이 잘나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며 우리 인생을 굽어 살피신단 말, 말입니까? 아, 온 땅을 사랑하시는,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이토록 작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돌보신다는 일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알아가게 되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바뀌는 거예요. 나의 삶의 목적이 달라집니다. 오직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살아가게 되고요. 삶의 방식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고 삶의 목적도 하나님, 삶의 원동력도 하나님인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 세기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별명이 생기는 거예요. 와, 저 사람은 딱 봐도 그리스도인이야. 저 사람은 딱 봐도 저 사람의 사고 방식하며 말하는 거 하며 쓰는 언어하며 어, 행동하는 딱 그 행동만 봐도 딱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별명이 붙은 거예요. 저 사람 그리스도인이야, 예수쟁이야. 그렇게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얼굴 속에서, 우리의 언어 속에서, 우리의 행동 속에서 그리스도의 빛이 나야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뭔가 달라. 딱 봐도 예수 믿는 사람 같아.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과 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역할은 빛을 비추는 거예요. 우리의 빛을 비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거예요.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렇게 빛을 비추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적은 분명합니다. 십육 절에 기록된 대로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너희가 믿는 하나님, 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더라. 너희가 믿는 하나님, 나도 한번 좀 믿어보고 싶다라는 고백이 나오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과 묵상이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을 깊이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위해 일하고 계시고 여러분을 향하여 선한 계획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을 만나주신 주님을 세상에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을 나의 주님이라 시인하도록 하나님을 드러내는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묵상을 하면서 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이런 삶이면 얼마나 좋을까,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그리스도의 선함이 드러나고, 고백하는 언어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나고, 보여지는 인생 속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이 드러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시간보다 그리스도를 닮은 삶으로 사는 시간이 더 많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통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참된 신앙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이란 우리가 억지로 일부러 막 티내면서 막 성경책 들고 다니고 막 사람들이 잘 보이는 곳에서 두 손 들고 기도하고 이런 삶이 아닙니다. 티내는 삶이 아니에요. 오히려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것이어야 합니다. 마치 우리가 향수 뚜껑을 열면 자연스럽게 향기가 퍼져나가듯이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의 뚜껑을 열어보니까 예수의 향기가 나는 거예요. 내 몸에 밴 십자가의 향기가 나는 인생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주님, 나의 인생을 굽어 살피시고 완전한 사랑으로 인도하셨던 그 주님을 드러내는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로만 설명되는 인생, 예수로 가득 채워진 인생, 모든 구석을 살펴봐도 예수가 드러나는 아름다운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작고 작은 나를 돌보시고 오늘 피었다 지는 꽃과 같은 정말 한낱 먼지와도 같은 나를 향하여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나의 인생을 지금도 돌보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내가 감격하지 않을 수 없음을 이 새벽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없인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이오니 이 새벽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 부어주시고 주께서 우리를 도우시사 우리 인생 가운데 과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의 피부로 느끼고 우리의 눈으로 목도하는 귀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그 하나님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복된 인생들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새벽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 하나님을 만난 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 승리하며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답게 역사하시는 주님의 열매가 가득 맺힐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 주님 손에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